천구백육십팔 년 삼월 이십삼 일 밤 서울 종로구 세종극장 복도에서 박춘식은 멈춰섰습니다. 칠십삼 세 노인의 손이 떨리고 있었습니다. 엿 바구니를 든 손이 아니라 그가 평생 지켜온 존엄을 든 손이 떨리고 있었습니다. 그는 이 순간을 위해 무엇을 잃었는지 알고 있었습니다. 정직함을 잃었습니다. 극장에 표도 없이 들어왔으니까요. 안전을 잃었습니다. 경비원들이 그를 향해 걸어오고 있었으니까요. 하지만 그가 지키려던 것은 더 컸습니다. 아내였습니다. 창신동 낡은 한옥에 누워있는 약이 필요한 그의 평생 동반자였습니다. 무대 위에서는 배호가 노래하고 있었습니다. 돌아가는 삼각지였습니다. 삼천 명이 숨죽이며 듣고 있었습니다. 목소리가 극장 구석구석을 채웠습니다. 부드럽고 깊고 슬픔과 희망이 동시에 담긴 목소리였습니다. 박춘식은 그 노래를 알았습니다. 라디오에서 흘러나오던 목소리였습니다. 한옥자와 함께 낡은 라디오 앞에 앉아 들었던 목소리였습니다. 하지만 지금 그에게 들리는 건 노래가 아니었습니다. 자신의 심장 소리였습니다. 빠르게, 불규칙하게, 두렵게 뛰고 있었습니다. 경비원 두 명이 오 미터 앞에 있었습니다. 그들의 표정은 단호했습니다. 제복을 입은 젊은 남자들이었습니다. 아마 전쟁 후에 태어난 세대였을 것입니다. 박춘식처럼 배고픔을 모르는 세대. 박춘식은 바구니를 더 세게 움켜쥐었습니다. 손잡이가 손바닥에 파고들었습니다. 아팠습니다. 하지만 놓을 수 없었습니다. 신문지에 싼 엿 구십육 개가 남아 있었습니다. 십오 분 동안 단 네 개를 팔았습니다. 이십팔 원이었습니다. 아내의 약값은 천오백 원이었습니다. 새로운 수입 약이었습니다. 의사가 말했습니다. 이 약이 아니면 한옥자는 겨울을 넘기지 못할 거라고. 집세를 내고 남은 돈은 삼백팔십 원이었습니다. 계산은 간단했습니다. 그리고 절망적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했습니다. 평생 하지 않았던 일을. 몰래 들어왔습니다. 표도 없이. 경비원들이 팬들 사이의 싸움을 말리는 틈을 타서 아티스트 입구가 살짝 열려있는 걸 발견했을 때 심장이 터질 것 같았지만 들어왔습니다. 경비원 중 키 큰 사람이 먼저 말했습니다. 어르신, 여기 어떻게 들어오셨어요? 목소리는 딱딱했지만 아직 공격적이지는 않았습니다. 박춘식은 대답할 말을 찾지 못했습니다. 그의 입술이 움직였지만 소리가 나오지 않았습니다. 다른 경비원이 그의 팔을 잡으려고 손을 뻗었습니다. 그때 음악이 멈췄습니다. 갑작스러운 정적이 극장을 채웠습니다. 삼천 명이 동시에 숨을 멈춘 것 같았습니다. 무슨 일인지 아무도 몰랐습니다. 밴드가 연주를 멈췄습니다. 드럼 소리가 사라졌습니다. 기타 소리가 사라졌습니다. 배호가 손을 들고 있었습니다.
그의 시선이 복도를 따라 내려왔습니다. 박춘식을 향해 내려왔습니다. 곧장, 흔들림 없이. 할아버지, 잠깐만요. 배호의 목소리가 마이크를 통해 울렸습니다. 부드러웠지만 확고했습니다. 명령이 아니라 부탁이었습니다. 하지만 거부할 수 없는 부탁이었습니다. 거기 서 계세요. 그리고 경비원들을 향해 더 강한 목소리로 그분은 제 손님입니다. 박춘식은 얼어붙었습니다. 경비원들도 멈췄습니다. 손이 그의 팔에서 떨어졌습니다. 삼천 명의 시선이 그에게 쏟아졌습니다. 무게가 느껴졌습니다. 물리적인 무게처럼 느껴졌습니다. 그는 작아지고 싶었습니다. 사라지고 싶었습니다. 하지만 배호가 무대에서 내려오고 있었습니다. 계단을 내려오고 중앙 통로를 따라 걸어오고 있었습니다. 구두 소리가 나무 바닥에 울렸습니다. 또박또박, 규칙적으로 점점 가까워졌습니다. 박춘식은 그 소리에 맞춰 자신의 심장이 뛰는 걸 느꼈습니다. 가슴에 바구니를 꼭 안았습니다. 손이 너무 떨려서 엿이 흔들리는 소리가 났습니다. 바스락 바스락 낡은 신문지가 서로 부딪혔습니다. 어제 저녁 읽었던 신문이었습니다. 경제 뉴스가 적힌 종이였습니다. 그는 그 기사들을 읽었습니다. 경제가 회복되고 있다는 기사들을. 하지만 그의 삶에는 그 회복이 닿지 않았습니다. 배호가 그 앞에 섰습니다. 가까이서 보니 더 젊어 보였습니다. 아마 삼십 대 초반이었을 것입니다. 깔끔한 검은 양복, 반질반질 기름 바른 머리, 백색 셔츠, 완벽하게 다림질된 옷깃, 반짝이는 넥타이 핀. 박춘식은 자신의 모습을 의식했습니다. 여러 번 기운 낡은 옷, 군데군데 해진 소매, 굽은 등, 낡은 고무신. 그는 고개를 숙였습니다. 배호의 구두를 보았습니다. 깨끗하게 닦인 가죽 구두였습니다. 성함이 어떻게 되십니까? 목소리가 부드러웠습니다. 존중이 담겨 있었습니다. 반말이 아니라 존댓말이었습니다. 박춘식은 목이 메었습니다. 삼천 명이 듣고 있었습니다. 삼천 명 앞에서 그의 이름을 묻고 있었습니다. 박춘식입니다. 죄송합니다. 죄송할 거 없습니다, 할아버지. 배호가 바구니를 들여다봤습니다. 신문지에 싼 엿들이 정성스럽게 놓여 있었습니다. 각각 손으로 직접 자르고 싸고 준비한 것들이었습니다. 아마 어둑한 부엌에서 약한 불빛 아래서 늙은 손으로 하나하나 만든 것이었습니다. 쌀과 엿기름을 발효시켜 만든 전통 방식이었습니다. 박춘식의 어머니에게서 배운 방법이었습니다. 육십 년 전 어머니가 그에게 가르쳐준 방법이었습니다. 얼마예요? 한 개 칠 원입니다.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너무 비싼 건 아닐까? 아니면 너무 싼 건 아닐까?
가격을 정하는 게 항상 어려웠습니다. 배호가 양복 안주머니에 손을 넣었습니다. 지폐 뭉치를 꺼냈습니다. 손가락으로 빠르게 세었습니다. 약 칠천 원이었습니다. 박춘식의 눈이 커졌습니다. 그런 돈을 한 번에 본 적이 얼마나 오래됐는지 기억나지 않았습니다. 몇 개나 있으세요? 약 백 개요. 다 사겠습니다. 순간 박춘식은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그의 뇌가 계산을 거부했습니다. 백 개면 이불 백 원이었습니다. 배호가 내미는 건 칠천 원이었습니다. 열 배였습니다. 말이 안 됐습니다. 너무, 너무 많습니다. 그의 목소리가 갈라졌습니다. 눈물이 목구멍에 걸렸습니다. 할아버지께서 중요한 걸 상기시켜 주셨어요. 배호가 돌아섰습니다. 삼천 명을 향해 돌아섰습니다. 그의 손이 여전히 박춘식의 어깨에 있었습니다. 가볍게, 하지만 확실하게 닿아 있었습니다. 따뜻한 손이었습니다. 박춘식은 그 온기를 느꼈습니다. 오랜만에 느끼는 친절의 온기였습니다. 이분은 여기서 엿을 파시러 오셨어요. 목소리가 극장에 울렸습니다. 명확하고 차분하고 힘이 있었습니다. 마이크 없이도 들릴 만큼 강했을 목소리였습니다. 아마 약값이나 집세를 내기 위해서겠죠. 정적이 깊어졌습니다. 사람들이 듣고 있었습니다. 정말로 듣고 있었습니다. 웃음도 수군거림도 움직임도 없었습니다. 그저 듣기만 했습니다. 집에 앉아서 패배감을 느끼는 대신 존엄하게 일하러 나오셨습니다. 몇몇 사람들의 얼굴에서 무언가가 움직였습니다. 인식이었습니다. 기억이었습니다. 자신들의 이야기이기도 했습니다. 자신들의 부모 이야기이기도 했습니다. 제 어머니도 전쟁 후에 똑같이 하셨어요. 배호의 목소리가 조금 떨렸습니다. 아주 조금, 하지만 확실하게. 극장 안 모든 사람이 그 떨림을 들었습니다. 뭐든 팔아서 우리를 먹여 살리셨죠. 길거리에서 떡을 팔았습니다. 바느질을 했습니다. 남의 집 빨래를 했습니다. 극장 안 공기가 변했습니다. 무거워졌습니다. 삼천 명이 각자의 전쟁을 기억하고 있었습니다. 각자의 어머니를, 아버지를, 배고픔을, 추위를, 생존을 기억하고 있었습니다. 천구백오십삼 년 휴전 후 십오 년이 지났지만 전쟁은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사람들의 삶 속에서는 끝나지 않았습니다. 박춘식 할아버지를 도와주고 싶으신 분은 배호가 바구니를 들어 올렸습니다. 높이 모두가 볼 수 있게 공연 끝나고 무대 앞에 이 바구니를 놓을 테니 원하시는 만큼 넣어주세요. 손들이 올라갔습니다. 수백 개의 손이 공중으로 올라갔습니다. 천천히 하나씩, 그러다 더 많이, 더 빠르게. 뒷줄에서도 올라갔습니다. 일 층에서 이 층에서 삼 층에서 올라갔습니다. 박춘식은 그 광경을 보았습니다. 눈물로 흐려진 시야로 보았습니다.
자신처럼 힘들게 사는 사람들의 손이었습니다. 자신처럼 생존을 위해 싸우는 사람들의 손이었습니다. 그리고 눈물이 나왔습니다. 멈출 수 없이 나왔습니다. 배호가 그를 다섯 번째 줄로 안내했습니다. 손을 잡고 안내했습니다. 박춘식의 거친 손을 배호의 부드러운 손이 감싸 안았습니다. 빈 좌석이 있었습니다. 붉은 벨벳 의자였습니다. 아마 그 표는 박춘식이 두 달 동안 엿을 팔아도 살 수 없는 가격이었을 것입니다. 제 특별 손님으로 남아서 공연 즐기세요. 박춘식은 앉으려 했지만 망설였습니다. 자신의 낡은 옷이 고급 의자를 더럽힐까 봐. 하지만 배호가 어깨를 가볍게 눌렀습니다. 안심시키듯, 괜찮다고 말하듯 박춘식은 앉았습니다. 의자가 부드러웠습니다. 그가 기억하는 것보다 부드러웠습니다. 평생 이런 의자에 앉아본 적이 없었습니다. 음악이 다시 시작되었습니다. 하지만 먼저 박수가 터졌습니다. 기립 박수였습니다. 삼천 명이 일어나 박수를 쳤습니다. 우레와 같은 소리였습니다. 극장 전체가 진동했습니다. 노래 때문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이 방금 목격한 것 때문이었습니다. 그들 중 하나가 인정받은 것 때문이었습니다. 그들의 생존 투쟁이 존중받은 것 때문이었습니다. 박수가 거의 삼 분 동안 계속되었습니다. 배호는 무대로 돌아가지 않았습니다. 그저 서서 박수를 받았습니다. 아니, 박춘식을 위한 박수를 함께 받았습니다. 그리고 그도 박수를 쳤습니다. 박춘식을 향해, 노인을 향해. 박춘식은 다섯 번째 줄에 앉아 울었습니다. 조용히 울었습니다. 손등으로 눈물을 닦으며 울었습니다. 하지만 눈물이 계속 나왔습니다. 멈출 수가 없었습니다. 부끄러움의 눈물이 아니었습니다. 안도의 눈물이었습니다. 인정받음의 눈물이었습니다. 평생 보이지 않는 존재로 살았던 사람이 처음으로 보인 것에 대한 눈물이었습니다. 그리고 들었습니다. 생전 처음으로 배호의 목소리를 제대로 들었습니다. 라디오가 아닌 진짜 목소리를, 살아있는 따뜻한 그를 위해 부르는 목소리를. 돌아가는 삼각지의 다음 구절이 울려 퍼졌습니다. 전쟁과 이별의 노래였습니다. 하지만 이제 그에게는 다르게 들렸습니다. 희망의 노래처럼 들렸습니다. 공연은 두 시간 후에 끝났습니다. 박춘식은 모든 곡을 들었습니다. 배호는 열두 곡을 불렀습니다. 귀거래, 돌아가는 삼각지, 무정한 세월, 안개 낀 여울목. 각 곡마다 박춘식은 새로운 의미를 발견했습니다. 각 곡마다 그의 삶이 반영되어 있었습니다. 마지막 곡이 끝났을 때 수백 명이 줄을 섰습니다. 무대 앞 바구니로 향했습니다. 손으로 쓴 종이가 붙어 있었습니다. 박춘식 할아버지께 배호의 글씨였습니다. 단정하고 정성스러운 글씨였습니다. 오십 원짜리 지폐가 들어갔습니다.
노동자들이 넣었습니다. 굵은 손, 거친 손으로 넣었습니다. 아마 그날 번 돈의 절반이었을 것입니다. 그래도 넣었습니다. 백 원짜리가 들어갔습니다. 대학생들이 넣었습니다. 아마 한 주 생활비였을 것입니다. 그래도 넣었습니다. 이백 원짜리도 들어갔습니다. 사무직 노동자들이 넣었습니다. 오백 원짜리도 들어갔습니다. 몇몇 상인들이 넣었습니다. 성공한 사람들이 넣었습니다. 하지만 가장 많이 넣은 건 가난한 사람들이었습니다. 박춘식처럼 생존을 위해 싸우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들은 자신의 것이 거의 없었지만 그래도 나눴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알았으니까요. 박춘식의 고통을, 박춘식의 절망을, 박춘식의 존엄을. 바구니가 넘쳤습니다. 지폐들이 쌓이고 쌓였습니다. 제작진이 다른 바구니를 가져왔습니다. 그것도 채워졌습니다. 사람들은 계속 왔습니다. 멈추지 않았습니다. 각자의 생존을 나누러 왔습니다. 각자의 존엄을 나누러 왔습니다. 무대 뒤편에서 박춘식은 기다렸습니다. 배호가 기다리라고 했으니까요. 의자에 앉아 손을 무릎 위에 올려놓고 기다렸습니다. 손이 아직도 떨렸습니다. 하지만 이제 두려움이 아니었습니다. 믿을 수 없음이었습니다. 제작진이 돈을 세었습니다. 천천히 조심스럽게 세었습니다. 사십이 오백 원이었습니다. 숫자를 확인하고 또 확인했습니다. 틀림없었습니다. 사십이 오백 원이었습니다. 그 숫자를 들었을 때 박춘식은 주저앉았습니다. 무릎이 풀렸습니다. 의자에서 바닥으로 미끄러졌습니다. 그는 평생 그렇게 많은 돈을 한 번에 본 적이 없었습니다. 몇 년을 거리에서 엿을 팔아도 모을 수 없는 돈이었습니다. 한옥자의 약을 살 수 있었습니다. 집세를 낼 수 있었습니다. 온도를 고칠 수 있었습니다. 먹을 것을 살 수 있었습니다. 인간답게 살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다시 울었습니다. 이번에는 소리내어 울었습니다. 참을 수가 없었습니다. 칠십삼 년을 살면서 느껴보지 못한 감정이었습니다. 무엇이라 이름 붙일 수 없는 감정이었습니다. 감사함이었을까요? 안도였을까요? 희망이었을까요? 모든 것이 섞여 있었습니다. 다음 날 배호가 창신동에 왔습니다. 직접 운전해서 왔습니다. 검은 세단이었습니다. 매니저와 함께 왔습니다. 좁은 골목을 걸어 들어왔습니다. 금이 간 벽에 한옥을 찾았습니다. 작은 대문, 낡은 기와 군데군데 이끼가 낀 벽, 고장난 온돌, 천장에 매달린 하나의 정우. 한옥자 박춘식의 아내가 두꺼운 이불 아래 누워 있었습니다. 몸을 제대로 들 수 없었습니다. 그녀의 얼굴은 창백했습니다. 입술은 파랗게 질려 있었습니다. 배호는 차가운 나무 바닥에 앉았습니다. 양복 바지가 더러워질 것을 신경 쓰지 않았습니다. 한 시간 넘게 앉아 있었습니다. 그들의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전쟁 전 삶을 들었습니다. 박춘식은 공무원이었습니다. 작은 사무실에서 일했습니다. 안정적인 직장이었습니다. 연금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전쟁이 모든 것을 바꿨습니다. 사무실이 폭격당했습니다. 서류가 불탔습니다. 정부가 재편되었습니다. 그는 직장을 잃었습니다. 연금을 잃었습니다. 미래를 잃었습니다. 전쟁 후 생존을 들었습니다. 한옥자가 어떻게 아팠는지, 추위와 굶주림이 어떻게 그녀의 몸을 망쳤는지, 약값이 얼마나 비싼지, 병원이 얼마나 먼지, 매일의 투쟁을, 희망과 절망을 들었습니다. 배호는 말없이 들었습니다. 고개를 끄덕이며 눈을 맞추며 진심으로 들었습니다. 그의 눈에도 눈물이 맺혔습니다. 그도 알았습니다. 그의 어머니도 같은 삶을 살았으니까요. 떠날 때. 배호는 사십이 천 오백 원을 놓고 갔습니다. 관객들이 준 돈이었습니다. 삼천 명의 마음이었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돈 십천 원을 더 놓고 갔습니다. 두툼한 봉투에 넣어서 조심스럽게 박춘식의 손에 쥐어주었습니다. 전화번호도 남겼습니다. 종이에 적어서 남겼습니다. 필요하면 언제든 연락하세요. 글씨가 단정했습니다. 한옥자 할머니의 약값은 제가 계속 대겠습니다. 필요한 만큼 필요한 기간 동안. 약속이었습니다. 진심 어린 약속이었습니다. 이야기는 퍼져나갔습니다. 빠르게 퍼져나갔습니다. 신문에 실렸습니다. 국민 가수 배호, 엿장수 노인 도와 라디오에서 나왔습니다. 아나운서들이 감동한 목소리로 읽었습니다. 사람들이 이야기했습니다. 시장에서, 버스에서, 직장에서, 집에서 이야기했습니다. 서울 전역으로 퍼져나갔습니다. 그리고 더 멀리 퍼져나갔습니다. 박춘식은 칠 년을 더 살았습니다. 천구백칠십오 년까지 살았습니다. 절망 없이 살았습니다. 약을 살 수 있었습니다. 한옥자는 건강을 회복했습니다. 완전히는 아니었지만 충분히 회복했습니다. 다시 걸을 수 있었습니다. 다시 웃을 수 있었습니다. 한옥을 수리할 수 있었습니다. 벽에 금을 메웠습니다. 온도를 고쳤습니다. 새 이불을 샀습니다. 존엄하게 살 수 있었습니다. 인간답게 살 수 있었습니다. 배호는 약속을 지켰습니다. 한옥자의 약값을 댔습니다. 매달 돈을 보냈습니다. 가끔 직접 방문했습니다. 음식을 가져왔습니다. 따뜻한 옷을 가져왔습니다. 그저 앉아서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유명인과 팬의 관계가 아니었습니다. 친구였습니다. 가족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야기는 전설이 되었습니다. 수십 년 동안 전해졌습니다. 천구백칠십 년대, 천구백팔십 년대, 천구백구십 년대를 거쳐 지금까지. 재건의 시대에 진정한 위대함이 무엇인지 보여주는 이야기로, 명성을 자신을 높이는 데 쓰지 않고 보이지 않는 사람들의 존엄을 보이게 만드는 데 쓴 이야기로, 전쟁의 상처를 기억하고 그 무게를 여전히 짊어진 사람들에게 손을 내민 이야기로, 한 사람의 친절이 어떻게 한 가족의 삶을 바꿀 수 있는지 보여준 이야기로, 존엄이 돈이나 지위에서 오는 게 아니라 서로를 인정하는 데서 온다는 걸 보여준 이야기로. 여러분이 이 채널을 구독해 주신다면 우리는 계속해서 이런 이야기들을 전할 수 있습니다. 잊혀진 존엄의 순간들을, 조용한 위대함을, 진정한 인간성을, 우리 모두가 기억해야 할 이야기들을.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구독해주세요. 함께 기억합시다. 함께 전합시다. 이 이야기들이 사라지지 않도록.